12일이에요. 어제 소매분리까지 하고 자려고 했는데 다 못해가지고 지금 6단? 7단? 7단 남았어요. 얼른 소매 분리하고 살짝 위에 걸쳐볼게요. 근데 걸치기에 너무 두꺼운 옷을 입었다. 이게 무늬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뭐라 해야 되지? 무늬가 있는데 계속 그냥 반복이라 하면 되거든요? 근데 가끔씩 이렇게 걷다가 이렇게 발 바꾸는 것처럼 이렇게 잘 하다가 한 번씩 삐끗하면서 모양이 한번 잘못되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뜬 데까지 다 풀러야 되는 그런 대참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좀 요거를 지금 아직 초반이니까 좀 그런데 빨리 익숙해져서 좀 유튜브를 보면서 떠도 될 만큼 뜨고 싶어요. 짠! 지금 소매 분리까지 완료했습니다. 얍. 입어보려고 원래 입고 있었던 거 너무 뚱뚱한 것 같아서 잠깐 갈아입었어요. 한번 입어볼게요. 지금 얼굴이 엉망이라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카라가 이 정도. 아직 한참 이만큼이나 떠야 되네요. 오늘은 12시가 넘었기 때문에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화이팅! 그럼 안녕! 마음에 들어요.
짠! 다 감았어요. 5겹 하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왜 사람들이 전동 와인더를 사는지 알 것 같아요. 아이고. 자, 그러면 몇 그램 감았는지. 자, 이렇게 해서 263g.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와인더로는 한 200g까지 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 이상 감으면 얘가 힘에 붙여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럼 요거 소매를 뜨러 가볼게요. 뿅! 제가 앞에 아마 좀 붙이겠지만 영상을 지금 이거 한 벌 감아놓은 걸 다 썼어요. 그게 지금 여기까지 뜬 상태고요. 밑에까지 다 뜨고 할까 고민을 하다가 소매부터 뜨기로 했습니다. 보통 소매가 이렇게 작은 원으로 계속 돌려가면서 하는 거다 보니까 여기 밑에 있는 요 핏물까지 같이 돌리면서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밑에 있는 상태에서 좀 무거운 것보다는 짧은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소매 먼저 뜨기로 했어요. 가끔 어떤 분들 보면은 그냥 뭐라 하죠? 여기? 소매분리 하고 나서 바로 소매부터 뜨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는 소매분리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소매 뜰 때 어떤 식으로 뜨세요? 정리를? 제가 이거를 전에는 한 번은 이렇게 잘 개가지고 이렇게 잘 개서 가방에 넣고 이렇게 팔 한쪽만 이렇게 나오게 한 다음에 이렇게도 떠봤거든요. 근데 그랬더니 나중에 여기에 이렇게 자국이 옷에 이렇게 접힌 자국 계속 그렇게 접혀 있었잖아요. 근데 접힌 자국이 엄청 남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옷 이렇게 들고 계속 돌리면서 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어떤 방법이 좋을지 계속 고민 중이에요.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길어지고 나면 얘가 그냥 좀 말리더라도 소매가 뱅글뱅글 좀 오래 뜰 수 있잖아요. 근데 초반에는 아이, 말하면서 하느라 여기 틀렸어요. 초반에는 조금 진짜 요 밑에 거를 다 돌리는 횟수가 더 많아져가지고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얘가 지금 줄이면서 하거나 그런 게 없이 통으로 쭉 늘어나서 마지막에 손목이 있는 데서 줄이는 형식이라 좀 편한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그 쇼팁으로 이 소매를 뜨니까 진짜 손가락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소매 한쪽 뜨고 나면은 하루 동안은 이제 손목이랑 이제 손가락 관절 같은 데가 조금 아파가지고 좀 잘 안 되는데, 그래도 얘는 지금 20cm에 그 블루 쇼팁 긴 바늘 지금 연결해서 뜨고 있거든요. 그 정도까지는 그래도 손목에 좀 무리가 없이 뜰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진짜 쇼팁은 좀 손가락이 너무 아파가지고 한번 그냥 제가 매직 루프를 아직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매직 루프를 사용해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 이렇게 소매하고 좀 입고 사진도 찍고 하고 싶은데 얘가 <laughs> 오전에 사진 찍을 때 봤는데 진짜 여기까지밖에 안 오는 거예요. 한 뼘은 더 떠야 되는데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그래도 지금 테스터기도 하고 그리고 다른 것도 뜨고 싶은 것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진짜 미친 듯이 뜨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숙제라는 생각까지는 안 들고 그냥 빨리 완성을 하고 다른 걸 뜨고 싶다? 이게 또 합사한 실들은 좀 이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한 개씩 꼭 빠져요. 뭔지 아시죠? 그래도 이렇게 빨리 발견을 하면은 금방 수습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발견한 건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아, 아이씨, 더 이상해졌어. 다시.
제가 웬만하면 막 이렇게까지 풀러서 다시 하고 이렇게 안 하거든요. 그냥 한 줄 안 떴으면은 그냥 한 줄 안 뗀 채로 하는데 가끔 할 때도 있어요. 오늘은 이거 다시 합사하느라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조금밖에 못 뜨고 잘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지금 11시 38분이거든요. 새벽 뜨기 하러 갈게요. 안녕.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제가 어저께 밤을 한 새벽 3시까지 새벽 뜨기를 해서 한쪽 팔을 완성을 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뜨고 오늘 입어보면서 느꼈는데 저는 항상 오른쪽 팔을 먼저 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찍을 때 너무 불편해요. 이렇게 입고 사진을 찍으려면 카메라 요 버튼이 오른쪽에 있잖아요. 사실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맨날 이쪽 팔을 먼저 <laughs> 떠서 그럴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잘 생각해보면 항상 늘 오른쪽을 먼저 떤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이쪽 팔 완성을 했고요. 이번 주말에서 반대쪽 팔 완성을 하고 여기를 뜰 예정입니다. 주말에는 좀 아침에 뜨개를 못하기 때문에 보통 분들은 낮에 뜨개를 많이 하신다고 하시는데 잘 못하기 때문에 저는 밤에 뜰 겁니다. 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사실 니트는 안에 뭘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렇지만 오늘은 배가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입어봤습니다. 짠! 근데 좀 크다고 생각했는데 또 막상 입으면 딱 맞는 것 같아요. 팔도. 지금 안에 긴팔을 입어가지고 좀 도톰해 보이는데 좀 안 입고 입으면 좀 떨 약간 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팔통도 좀 넓다고 생각했는데 짠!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죠? 그러면 오늘 나가기 전에 잠깐 뜨개를 할 수도 있으니까 이쪽 팔 주워놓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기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를 잡아볼게요. 안녕.
오늘은 지금은 20일 12시예요. 밤 12시고요. 제가 지금 뜬 만큼 보여드릴게요. 요만큼 떴어요. 사실 이 정도 하면 여기 밑에 고무단을 해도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고민이 돼요. 지금 여기까지가 한 45cm 정도 되거든요. 근데 입으시는 분께서, 저희 어머니가 이거를 60cm까지 떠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좀 고민이 돼요. 사실 좀 지금 고민이 돼요. 지금 여기서 그만할까 아니면 짠! 지금 고무단을 뜨고 있어요. 근데 지금 너무 졸려요. 지금 1시 41분이거든요. 딱 2시까지만 뜨고 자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너무 졸려요.
방법을 통해 자기 자신에 대해 더욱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은데요? 자아성찰. 맞아.
진짜 나를 만나볼 오늘의 여행지는 가을 정취가 한껏 무르익은 경상남도 산청과 하동입니다.
산차동?
지금 59분. 얘는 3cm를 떴어요. 내일 3cm만 더 뜨면 됩니다. 금방 하겠죠? 그럼 전 자러 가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늘보예요. 오늘은 요 도안을 리뷰해 보려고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도안은 쿠키더니터님의 아직 정식으로 이름은 안 나왔고요. 제가 테스터로 이거를 뜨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거 업로드 전에 정식 명칭이 정해지고 나면 여기 자막으로 이 도안 이름 해가지고 같이 써 놓을게요. 이 도안은 일단 이렇게 카라가 있는 도안이고요. 레글런 늘림으로 만들어진 옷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이런 무늬가 전체적으로 있어요. 그래서 지금 메리야스 무늬나 이런 거 좀 질리신 분들, 무늬 떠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도안이 정말로 예쁠 것 같습니다. 실은 비바진 라쿤 50 드라이로즈 색이고요. 도안에는 모헤어 또는 14수 두 겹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너무 얇거나 좀 게이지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요거는 5합 4.5mm, 도안은 원래 4mm 권장이었는데 4.5mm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조금 탄탄하지만 그래도 약간 후들후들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제가 이거를 하려고 게이지를 3개나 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요게 좀 딱 기본 핏이고 너무 찰랑찰랑한 것보다는 조금 도톰하지만 그래도 너무 도톰하면 또 안 예쁠 것 같아가지고 원래 4mm도 했었고 4.5mm도 했는데 게이지도 조금 안 맞았을 뿐더러 그래서 4.5mm로 조금 할랑할랑하게 떴습니다. 원래는 이게 세탁을 하고 나서라 여기 사이사이에 기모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뜰 때는 약간 기모가 조금 안 서서 되게 조금 숭덩숭덩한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근데 뜨고 나면 이렇게 하나도 안 비친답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가 이거 실은 373g 소요가 됐습니다. 제가 라지 사이즈를 떴거든요. 근데 도안상에는 라지 사이즈가 한 250g 정도 소요된다고 나와 있으니까 도안 자체가 원래 실이 조금 덜 드는 도안인가 봐요. 그래도 제가 아무래도 2합을 권장해 주셨는데 5합으로 했기 때문에 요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이게 카라 만드는 것도 되게 쉽고 제가 그 모드티도 봤거든요. 근데 모드티는 약간 겹으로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그게 조금 어렵다고 느끼셔가지고 좀 도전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요 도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건 진짜 겉뜨기랑 안뜨기만 하면은 충분히 만들 수 있는 도안이기 때문에 그래서 초보분들에게 추천하는 도안입니다. 그리고 요 카라가 사실 조금 잘 말려주셔야 되는 점이 조금 힘들더라고요. 저는 아직 이렇게 말릴 때 블로킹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조금 힘들었는데 여기 뒤쪽이 머리카락 때문에 잘 안 보이나요? 뒤쪽이 여기가 조금 펴져요. 잘 이렇게 접었어도. 그래서 제가 이게 <laughs> 좀 수정을 나중에 해야 되거든요. 그게 뭐냐면 제가 이거를 보통 이제 소매를 뜰 때 이렇게 입어보고 소매 길이를 이렇게 정하잖아요. 근데 이게 입을 때는 이게 블로킹이 제대로 안 돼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어깨 시작이 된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제가 여기에 맞췄거든요. 여기에 맞췄는데 이만큼이 차이가 난 거예요. 아이고, 이걸 다시 이렇게 카라를 다시 접고 이만큼이 차이가 났던 거예요. 그래서 세탁을 다 하고 딱 입어보니까 카라를 딱 접고 하니까 여기가 살짝 이렇게 <laughs> 된 거죠. 요만큼이 딱 카라만큼이죠. 딱 요만큼이 이렇게 쏙 든 거예요. 그렇다고 이렇게 옷을 이렇게 딱 입고 이렇게 소매를 또 내린다고 이렇게 당기잖아요. 그러면 여기 카라가 풀려요. <laughs> 그래서 약간 살짝 이렇게 하고 살짝 소매를 걷어 올린 것처럼 이렇게 연출해서 일단은 입어봤는데 조금 불편하다 싶으면은 이 어차피 탑다운이다 보니까 여기 끝에 이렇게 풀고 제가 실이 이만큼 더 있거든요. 요걸로 여기만 더, 여기랑 여기만 조금 더 떠줄 생각입니다. 이 정도면은 된 것 같고, 다른 것도 얘기할 만한 게 있을까요? 제가 아무래도 첫 영상을 찍는 거다 보니까 지금 되게 어색한데 지금 엄청 긴장했어요. <laughs> 주말 아침에 이렇게 나가지도 않는데 화장도 해보고, 그리고 지금 카메라 보는 게 <laughs> 되게 어색해요. 위에 이렇게 틸트 화면이 있어가지고 제가 시선이 자꾸 이렇게 위로 올라가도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또 새로운 도안을 완성을 하고 나면 또 새로운 도안 소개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너무 어색해요. <laughs>